또영주티비의 또영주입니다. 라리가의 새로운 한국인 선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지로나의 김민수 선수죠. 지난 이십 일 라리가 십 라운드 지로나와 소시에다드전에서 후반전에 김민수 선수가 교체 출전하면서 라리가에서 여덟 번째 한국인 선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물론 김민수는 많은 시간을 뛰지는 못했어요. 후반 이십칠 분에 교체 출전해서 십팔 분 정도 소화를 했는데요. 자신의 주 포지션이 왼쪽 윙어가 아니라 오른쪽 윙어로 뛰면서 날카로운 장면도 많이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터치가 열한 번이고 패스를 여섯 번 시도해서 여섯 번 모두 성공시키면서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경기 끝나고 나서 스페인 언론인 아스라든가 지로나의 미첼 감독이 김민수에 대해서 극찬을 했죠. 자, 그러면 라리가에서 한국인 선수들이 어떤 도전을 해왔는지도 알아보고 김민수 선수의 가능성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Let's go! 사실 김민수 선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분은 많지 않을 겁니다. 저도 김민수 선수에 대해서 지로나 B팀에서 뛰고 있는 사실은 알고 있었고 최전방과 왼쪽 측면에서 뛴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은 자세한 부분은 모르고 있었거든요. 워낙에 어린 나이고요. 어려서부터 스페인 무대에 도전을 했기 때문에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광주초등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스페인 무대에 바로 도전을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로나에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십구 세 이하 팀에서 뛰다가 B팀으로 승격이 되면서 계속해서 B팀에서 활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난 이 년 동안 여름에 프리시즌에 참가를 하면서 가능성을 계속해서 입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로나 내에서의 분위기는 매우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뛰어난 잠재력이 많은 유망주라는 평가를 듣고 있는 거죠. B팀 경기 나와서 골도 계속 넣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A팀에 곧 승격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월 이십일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라리가 십 라운드 지로나와 소시에다드 경기에서 출전하게 된 거죠. 사실 이강인이라든가 김영규라든가 스페인 무대에서 어려서부터 활약을 하면서 계속해서 잠재력을 보여줬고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라리가에 등장하는 경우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은 성공 사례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다른 스페인에서 활약한 한국인 선수들은 성공 사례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김영규 선수 같은 경우에도 알메리아에서 확실하게 자리매김을 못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수 선수에 대해서는 가능성과 의구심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민수 선수가 십팔 세의 나이에 라리가에 데뷔를 했고 지로나가 팀 내부적으로 김민수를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스페인 언론들도 김민수에 대해서 한 줄기의 빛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계속해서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김민수 선수는 계속해서 출전 기회를 잡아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김민수 선수는 소시에다드전에서 십팔 분밖에 출전을 못했기 때문에 많은 걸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위치, 왼쪽 측면에서 전방으로 움직이면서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은 그 왼쪽 측면에서의 위치에서 뛰지를 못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뛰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박스 안쪽으로 과감하게 들어오는 움직임이 있었지만은 슈팅 기회를 잡지는 못했고요. 이 경기에서 역시 눈에 띄는 거는 패스 성공률이에요. 여섯 차례 패스를 했는데 모두 성공을 시켰고요. 상대의 압박이 상당히 강했고 상대가 밀집 수비를 펼치는 가운데서도 패스를 계속해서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다가 탄탄한 체격과 저돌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가능성을 좀 보여줬다, 이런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 풀백하고 일 대일로 계속해서 부딪히는 장면이 있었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공격의 활로를 개척하려는 움직임은 분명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물론 왼쪽에서 뛸 때에는 주발이 오른발이다 보니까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오른발로 감아차는 슈팅이 굉장히 위력적이라고 하는데 오른쪽에서 뛰다 보니까 슈팅 기회를 제대로 잡지 못하면서 이 경기에서는 슈팅을 단 한 차례도 기록하지를 못했습니다. 아, 십팔 세의 선수가 라리가에 데뷔했는데 주눅들거나 어색한 그런 모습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 경기 끝나고 나서 지로나의 미첼 감독은 김민수는 우리와 함께 두 차례 프리시즌을 보냈고 에너지와 능력을 갖고 있다. 김민수의 능력에 대해서 인정을 하는 거죠. 그는 전방이나 측면에서 활약한다. 반대발 윙어로 활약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얘기는 최전방과 왼쪽에서 뛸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팀 상황에 따라서는 오른쪽에서도 뛸 수 있겠지만요. 운동 능력과 슈팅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어 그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크다고 이야기했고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엔 뛰지 못하지만 챔피언스리그 선수 명단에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에서는 뛰지 못하지만은 주말 경기에는 출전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주말 경기에 출전시킬 거라는 것을 좀 암시를 했습니다. 아마도 교체 출전을 하면서 김민수 선수는 출전 기회를 좀 잡을 것 같아요. 현재 지로나의 상황이 녹록치 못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라리가 삼 위를 기록하면서 돌풍을 일으켰지만 그 돌풍을 일으킬 때 주역들이 팀을 떠나갔거든요. 최전방 해결사 도우비크는 로마로 떠나갔고, 그리고 에이스인 사비오는 맨시티에 갔죠. 팀의 중심에 알렉시 가르시아가 떠나간 가운데 로메오가 그 자리를 제대로 메우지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얀 쿠토 같은 경우에도 임대 복귀했습니다. 여기다가 에릭 가르시아, 파블로 토레 같은 경우에도 바르셀로나로 임대 복귀하다 보니까 결국 나간 선수들이 많으니 영입한 선수도 많을 거 아니에요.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와 라리가를 병행하다 보니 선수들을 영입할 때 질도 따졌겠지만 양도 많이 영입을 했습니다. 문제는 지금 이 순간 부상 선수가 많다는 거죠. 블린트, 힐, 솔리스, 아스프리아, 로메오, 포르투, 치앙코, 로페스 등이 지금 부상이고요. 무엇보다도 공격조에서 활약하는 아스프리아, 힐, 포르투, 치앙코가 부상입니다. 결국 공격 자원이 지금 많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수에게는 기회가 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현재 순위를 봤을 때는 삼 승 삼 무 사 패로 리그 십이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조금 더 순위를 올려야 되겠죠. 올 시즌 지로나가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유럽 대항전은 계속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상위권의 클럽이 자리매김할 수 있잖아요. 물론 지금 상황이 녹록지 않지만 미첼 감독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좀 꾸준히 성적을 낼 필요성은 있습니다. 아, 김민수 선수가 최전방에서 뛸 가능성은 좀 희박해 보여요. 물론 만족할 만한 득점력을 보여주는 스트라이커는 없지만 미오브스키, 스투아니, 그리고 아벨 루이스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측면에서 뛴다고 봤을 때 왼쪽에서 뛸 수 있는 자원은 단주마, 미세우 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에서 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죠. 선수 개인이 생각하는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포지션이 왼쪽 측면인데 오른쪽에서 뛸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니까요. 그 가운데서도 김민수 선수가 가능성을 좀 보여줘야 됩니다. 아, 김민수 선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김민수 선수가 라리가에서 데뷔한 여덟 번째 한국인 선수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은 김민수 선수 전에 라리가에서 활약한 한국인 선수가 일곱 명이 있는데 이천 선수가 이천삼 년도에 소시에다드에 이적을 하면서 한국인 선수가 처음으로 라리가의 모습을 드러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호진, 박주영, 김영규, 이강인, 백승호, 기성용 선수가 라리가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아, 이강인 선수를 제외하면은 라리가에서 성공한 선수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강인 선수가 발렌시아에서는 출전 기회를 많이 잡지 못했지만은 마요르카로 이적하면서 출전 기회를 잡았고 마요르카의 에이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을 했잖아요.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라리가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해서 더 큰 무대로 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은 성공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기대를 모았던 이천수, 박주영, 백승호, 기성용 등은 기대만큼 활약을 못했죠. 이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소시에다드가 이천이 이천삼 시즌 돌풍을 일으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천삼 이천사 시즌에 챔피언스리그에 나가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전력을 보강하고자 이천수를 영입한 거예요. 그때 소시에다드의 공격은 코바체비치와 니아트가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코바체비치는 전형적인 구 번 유형이었고 그리고 니아트는 십 번 유형이었죠. 그리고 big and small 조합이었는데 워낙에 위력을 발휘하고 있었거든요. 이천 선수 데뷔전이 아직도 기억나는데요. 이천 선수가 골과 유사한 장면을 만들었는데 코바체비치가 마지막 순간에 톡 건드리면서 코바체비치의 골로 인정이 됐거든요. 그 이후 이천 선수는 소시에다드에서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결국 누만시아에 임대 갔지만은 누만시아에서도 활약을 제대로 못하면서 스페인 생활을 마감하게 되는 거죠.
박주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이 십삼 시즌 셀타비고로 임대돼서 뛰었었는데요. 물론 세 골을 넣긴 했지만은 박주영 선수에 대한 기대감에 비해서는 득점수가 굉장히 부족했죠. 그러다 보니까 박주영 선수도 셀타비고에서 단 한 시즌밖에 뛰지를 못했고요. 백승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로나 B팀에서 주로 활약을 하다가 지로나 팀에서 라리가 데뷔를 했는데 세 경기를 소화했지만은 결국 지로나에서 자리매김을 못하면서 이제 독일 무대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기성용 선수 같은 경우에도 기대를 모았지만은 마요르카에서 단 한 경기밖에 소화를 하지 못했죠. 이호진과 김영규는 약간 특이한 케이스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호진 선수가 라싱 산탄데르 입단 테스트를 거쳐서 들어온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호진 선수가 단 한 경기 뛰었는데 그 경기를 제가 해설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경기에서 굉장히 잘했거든요. 얼마 전인가? 이 년 전인가? 세비야가 내한했을 때 세비야 파티, 뭐 세비야의 밤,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 이호진 선수 만났었거든요. 이호진 선수가 그때 그 경기 해설하신 분이죠? 하면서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이호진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움이 있지 않았나. 사실 시즌 막판에 한 경기 소화하고 그 다음에 부상을 입었던가 그러면서 더 이상 출전하지 못했던 것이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김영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유망주로 알려졌는데 알메리아에서 데뷔했지만은 이렇다 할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한국인 선수들이 라리가에서 정말 고전을 많이 했잖아요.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김민수는 어떨까? 김민수 선수는 워낙에 어린 나이에 스페인 무대에서 경험을 통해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로나에서도 십구 세 이하 팀, B팀 거치면서 A팀으로 올라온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라리가에 대한 적응력은 충분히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십칠 세의 나이에 라리가에 데뷔해서 나름대로 부침이 좀 있었지만은 결국 성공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수 선수가 제이의 이강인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 물론 이강인 선수와 김민수 선수는 스타일의 차이도 있고 포지션의 차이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김민수 선수가 공격 쪽에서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에는 충분히 출전 기회를 많이 잡을 것 같고, 그리고 자신에게 기회가 왔을 때 무언가 보여줄 것 같다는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 아, 라리가에서 한국 선수가 성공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음, 저는 프리미어리그 인기가 국내에서 많은 이유가 프리미어리그가 정말 재미있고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도 하지만 박지성 선수가 맨유에 진출하면서 프리미어리그에 대해서 많은 팬들이 이해도가 높아졌기 때문이라는 생각도 있거든요. 라리가도 그와 같은 길을 걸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강인 선수가 보여준 가능성에 대해서 김민수 선수가 바톤을 이어받아서 다시 한번 가능성을 보여주고 성공 가도를 달려야 되겠지만, 김민수 선수가 성공을 한다면은 후배들에게 또 길을 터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스페인에 있는 클럽들이 아시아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최근 이강인이라든가 쿠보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전에는 이란의 네쿠남 같은 선수가 오사수나에서 활약을 했었고요.
이런 모습이 이어진다면 한국인 선수들이 라리가에서 조금 더 많이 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생깁니다. 물론 김민수 선수에게 부담을 주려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김민수 선수에게 시간을 줘야 됩니다. 이제 열여덟 살이에요. 김민수 선수는 앞으로 부딪히면서 또 성장을 해야 됩니다. 다만 오는 기회를 잘 살렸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는 거죠. 아, 이 영상은 이사티비 스튜디오에서 찍고 있는데요. 최근에 또영주TV 여기저기 구걸하면서 찍고 있습니다. 김민수 선수 이야기를 다뤄야 되니까요. 안 다룰 수 없으니까요. 그렇다고요. 김민수 선수 응원한다는 얘기입니다. 파이팅 해주세요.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수 선수 파이팅!